그 까진데 그 실리콘으로 처리해 달라고 천 원 해달라고 그 말씀해서 또 해드립니다. 이렇게 까졌으면 그냥 어려워하지 마세요. 여기를 이렇게 바르고요. 천 원에 고객님이 이걸로 목 매달고 그러지는 않으셔요, 모두가.
여기까지 됐어요.
예.
<laughs> 거기 뚝 떨어졌어요.
빨리 해드리고 이제 여기다 걸어 보관하고요. 이제 하고 그 다음에 뭐 급하잖아요. 솔직히 막 일을 하려면 칼날 뒷부분 같은데 운전석에 앉아요. 네. 운전석에 칼날 같은 거 이런 걸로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이제 마무리가 된 겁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요 위에 부분 검정은 그냥 이렇게 닦으면 되는 거고요. 자, 이제 보기 흉하지 않게 깨끗하게 처리가 됐습니다. 아무거나 그냥 딱딱한 거 타투 종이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